이렇게도 생각해 보아라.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길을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. 그러다가 찾으면 제자리에 있던 아흔아홉 마리보다 그 한 마리를 더 애지중지하지 않겠느냐. 마태복음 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. 아멘. 오늘은 사순절 스물한 번째 날인데요. 사랑하는 친구들 잘 지냈어요? 우와, 벌써 금요일이다. 그죠? 내일은 어린이집도 유치원도 안 가는데요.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뭐하고 지낼 거예요? 목사님 궁금하네요. 내일 잘 지내다가 주일에 완전 반갑게 만나길 목사님은 기도하고 소망해요. 와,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눈 꼭 감고 기도할까요? 기도할게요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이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마음 되게 해주세요. 그래서 친구들이 친구들 자신도 사랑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줄 아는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. 그리고 하나님, 우리 친구들 푹 자는 동안 최상의 컨디션이 되게 해주세요. 그래서 내일은 또 완전 행복한 마음으로 기분으로 하루 시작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해 주세요. 감사하고 사랑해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안녕. 잘 자요. 사랑해요.